네, 강프로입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육 퍼센트 하락해서 끝났습니다. 연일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바이오가 최근에 움직임이 좀 안 좋죠. 뭐 일단 금리에 대한 영향을 가장 크게 받고 있고, 지금 일론 머스크가 거의 뭐, 어, 트럼프 의 이인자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거의 뭐 내각을 정하고 있는 뭐 그런 정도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우리가 이걸 한번 보자고요. 어, 일론 머스크가 내각을 정하는 그 과정에서 지금 인선을 하고 있겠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어, 누가 되는지에 따라서 등락폭이 굉장히 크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트럼프 트레이드가 아직까지도 일어나고 있다는 게 되겠죠. 자, 근데 하나를 보자고요. 리가켐바이오는 한국 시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조금 더 큰 범위에서 보면 리가켐바이오를 포함해서 알테오젠, 유한양행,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런 종목군들은 한국에서 어느 정도의 역할을 하고 있었나요? 주가를 보면 알 수 있어요. 리가켐바이오 어떻습니까? 십일월 십일일까지 십사만 원까지 올라가는 강세였어요. 그럼 여기서 업종 차트를 먼저 보고 넘어갈게요. 업종 차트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칠월 십일일 날 고가 이천구백 포인트를 찍었습니다. 이건 왜 이때 칠월 십일일까지 강세를 보였는지 우리가 생각 조금만 해보면 간단히 답이 나와요. 하이닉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이닉스는 어딥니까? 에이치비엠. 그쵸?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 아직까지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건 물론 빅테크들은 웬만하면 다 괜찮지만 엔비디아예요. 엔비디아는 독보적인 성장세를 지금은 가지고 있습니다. 수요가 너무 폭발적으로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천구백 포인트까지 올라갔고 칠월 달부터 단 한 번의 반등 없이 그냥 수직 낙하했다시피 할 정도가 됩니다. 이 정도면요, 그냥 죽었다고 봐야 돼요. 그쵸? 시장이 그만큼 어려웠다. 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금투세 논란이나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긴 했지만 칠월 달에 뭐가 나왔죠? 여기 코스피가 꺾였을 때 당연히 내렸고요. 그 전에 삼월 달 이후에 계속해서 약세를 보였죠. 이런 상황에서도 어때요? 리가켐바이오는 십일월 십일일까지 강세를 보였다. 그러면 지금 시장이 반등하는데 시장이 반등하니까 그동안 강했으니까 리가켐바이오는 빠져야 된다? 이게 아니라 아까 전에 제가 엔비디아 관련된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이게 의미하는 바가 상당히 큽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미국 시장도 집중되어 있는 수급 상황이 있다는 거고, 그 집중이 되기 위한 종목에 대한 조건은 성장률이라는 겁니다. 지금 실적이 얼마나 좋은지, 실적이 좋아서 주가가 올라가는지 이런 부분은요, 미증시 같은 경우에는 가능해요. 근데 한국 시장은 철저하게 선반영하는 시장이다. 자, 그러면 이 선반영하는 과정에서 선반영의 끝은 어디예요? 실적이 잘 나올 때. 무슨 얘기냐? 하이닉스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하이닉스 주가 보면서 제가 간단하게 이해를 시켜드릴게요. 칠월 십일일 날 하이닉스 고가 딱 나왔고 코스피 고가도 같이 나왔죠. 아까 전에 보여드렸죠. 그러면서 하락하고 반등했다 또 하락하고 또 반등했다가 최근에 안 좋을 때 또 하락하죠.
이때 하락할 때 삼성전자가 위에서 찍어 누르는 그런 상황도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걸 보자고요. 하이닉스가 실적이 이때 과연 나빴을까? 기대했던 만큼 실적이 나오지 않는 것일까? 아마 기사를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업부보다 하이닉스의 반도체를 그 백 퍼센트 하고 있으니까 하이닉스의 실적이 더 높아졌다. 그러면 삼성전자를 역전한 겁니다. 근데 하나가 있, 있죠. 삼성전자는 그냥 돈은 잘 벌어요. 전체적인 이 사업 규모가 원체 크다 보니까 돈은 잘 벌어요. 근데 성장성에 대해서 완벽하게 밀렸다. 그래서 지금 보면 하이닉스의 주가도 칠월달 이후에 주가가 좋지 않지만 이건 어떤 부분입니까? 실적이 잘 나오면서 확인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조정이고 시장을 찍어 누른 건 삼성전자가 찍어 눌렀고 하이닉스가 그 뒤 이어서 그쵸? 시장 전체적으로 약하니까 하이닉스가 뒤따라서 약세를 보인 거다. 근데 고가가 나온 부분, 그쵸? 이제 시세가 끝났구나. 그 부분은 보세요. 실적. 칠월 달에 고가 나왔죠. 어떻습니까? 이 분기 실적 어마어마하죠. 분기에 더블씩 튑니다. 어때요? 오조 사천억, 삼 분기 칠조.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 칠조 칠천억의 적자를 봤죠. 보세요. 한 분기 만에 적자 부분을 거의 다 메웠습니다. 흑자 전환을 성공한 걸 떠나서 작년에 봤었던 적자를 한 분기 만에 모두 다 뛰어넘었고 사 분기 실적도 팔조 원까지 늘어날 수 있는 전망치가 나와 있다. 엔비디아 실적을 보면 더 명확해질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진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는 주가가, 하이닉스의 주가가 어디부터 올랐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보세요. 팔만 원, 칠만 원의 주가가 언제인지. 이십삼 년 초반입니다. 그러면서 어디까지 올랐어요? 이십오만 원까지. 근데 이때부터 뭐가 나왔어요? 실적이 잘 나왔다. 무슨 얘기냐면 선반영의 끝은 실적이 좋아지는 거다. 근데 우리는 실적부터 보죠. 그렇죠? 이게 문제입니다. 근데 바이오는 어때요? 리가켐바이오 특히 적자예요. 그리고 따라가는 종목 있죠. 그렇죠? 같이 등락을 하고 있는 알테오젠 어떻습니까? 그렇죠? 최근에는 주가 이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리가켐바이오 적자, 알테오젠 적자입니다. 무슨 얘기냐? 아직까지 피크가 오지 않았다. 그리고 기술 수출에 대한 부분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 근데 지금 왜 조정받아요? 시장이 어려울 때 너무 큰 폭으로 올랐고 요즘에 미증시도 그렇고 좀 혼란스럽잖아요. 미증시는 뭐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지난 금요일날 조정을 받았다고는 하지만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딱 하나만 더 보자고요. 혼란스러운 가운데, 그쵸? 미국의 뭐 내각의 인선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약간의 등락폭을 보이고 있는 것이고, 만약에 바이오가 못 가려면, 그쵸? 리가켐바이오가 여기서 시세가 안 나오고 알테오젠이 시세가 안 나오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삼성전자 가야 되고요. 그쵸? 그리고 뭐 다른 종목 에코프로 비엠 이런 종목군들이 가야 돼요. 삼성전자, 에코프로 비엠 이것뿐입니까? 이차전지 반도체 종목군들이 얼마나 많나요? 물론 저는 하이닉스는 나쁘게 보진 않아요. 근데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지금? 그쵸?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그쵸? 아니 단순하게 보시면 됩니다. 진짜 가장 단순하게 보셨으면 좋겠는 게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단기간에 하락폭 큰 거 맞아요. 근데 이쪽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에요. 확인하고 매수를 하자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가 되냐면 삼성전자가 많이 빠졌다. 이제 다 내렸겠지. 이제 다 내렸겠지. 이제 다 내렸겠지. 이제 다 내렸겠지. 이게 맞추는 겁니까? 그쵸? 맞춰가는 것도 정도가 있지. 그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주가가 올라갈 때 보세요. 에코프로 비엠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을 찍고 제 주봉으로 딱 돌려가지고 보여드리면 보세요. 이십삼 년도에 에코프로가 얼마나 강했는지 다들 아실 거예요. 어떻습니까? 십삼만 원을 돌파하면서 시세를 강하게 발생시켰죠. 십삼만 원이 어디예요? 고가예요. 언제? 이십일 년 고가, 이십이 년 고가 돌파를 하는 구간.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이제 다 내렸겠지. 이제 다 내렸겠지. 이제 다 내렸겠지. 그쵸? 그러면 여기 칠월 달, 이십이 년 칠월, 그리고 삼 개월 뒤, 그리고 또 한 사 개월 뒤 올라갈 때 이거 버틸 수 있습니까? 한 두 달 있다가. 그쵸? 어? 이제 빠져나오자. 이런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이차 전지에 대한 믿음은 이걸 봤기 때문에 믿음이 있는 겁니다. 그쵸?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시세를 보고 주식을 해야 된다는 거고, 외국인 투자자, 기관 투자자, 사실상 뭐 한국에 있는 뭐 기관 투자자들은 빼고 보겠습니다. 너무 힘이 없으니까 외국인 투자자만 딱 보고 하자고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주가가 올라갈 때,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올라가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오고 있죠. 자, 무슨 얘기냐면 리가켐바이오 말고 알테오젠의 수급이 더 조금 크게 작용할 수 있으니까 이 내용 보시면 돼요. 올라갈 때 십칠 퍼센트 외국인 매수, 십삼 퍼센트 외국인 매수, 십이 퍼센트 외국인 매수. 이게 유월 달이에요. 그쵸? 그것도 바닥부터 한 세 배 정도가 올라오고 난 다음입니다. 유월 달. 보세요. 명확하게 우리가 구분 지어서 볼 수 있는 내용이 유월 달 여기 아닙니까? 그쵸? 이쪽 구간 어때요? 상승하고 나서. 근데 이쪽 구간도 어디가 나왔어요? 작년 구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고 나서. 이런 부분이 정해진다는 거죠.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되는 구간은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리가켐바이오는 언제 끝나요? 실적이 나올 때. 실적은 언제 나와요? 내년까지는 안 나옵니다. 그럼 실적이 안 나오는 게 나빠요? 전혀 아니죠. 주식시장은 선반영하니까. 근데 뭐가 나오고 있어요? 시세가 나오고 있다. 시세가 나오는 건 누가 붙고 있어요? 메이저들이 붙고 있는 거다. 알테오젠을 그래서 보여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분야를 딱 나눠서 보자고요. 리가켐바이오 좋아. 그렇다 그래서 리가켐바이오만 몰빵하나요? 리가켐바이오 좋긴 한데 이건 한 분야, 지금 한국 시장에서 바이오를 이끌고 있는 한 분야예요. 에이디씨. 그쵸? 그럼 밑에 제가 올려놓은 알테오젠 어딥니까? 에스씨 제형. 근데 에스씨 제형은 피하주사 지방입니다. 피하주사 지방 제형이에요. 어디까지 갑니까 이거? 그쵸? 에이디씨까지 범위를 확장했고, 지금 여기는 어디로 가? 그 원래 그 독점 계약을 맺어 있는 곳은 어디예요? 머크예요. 머크. 머크는 어디예요? 미국의 빅파마입니다. 손에 꼽히는 제약사예요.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 세 종목에서 네 종목 정도로 확장시키는 게 좋습니다. 유한양행, 삼성바이오로직스, 그쵸? 다 뭐예요? 시장보다 월등히 강했다. 이런 부분들에 우리가 집중을 해서 보셔야 되고, 그리고 금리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 그 금리 관련돼서는 어, 기본적인 이 모델 자체는 그래요. 금리는요, 기준금리의 방향을 따라갑니다. 근데 최근에 기준금리는 앞으로 인하할 거예요. 그런데 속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내용이 있어요. 근데 채권금리도 선반영한단 말이죠. 그럼 어떤 부분이 있습니까? 금리가 낮아질 거니까 채권금리가 먼저 내려간 겁니다. 근데 금리를 천천히 낮추겠다고 하니까 먼저 내려간 채권금리가 올라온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아직까지 실적이 안 나오고 있죠. 돈이 계속 필요합니다. 이자율에 대해서, 그렇죠? 금리에 따른 이자율에 대해서 성장률이 할인 요인으로 작용을 하게 되고 이 할인 요인이, 그렇죠? 주가에 대한 할인 요인이 되는 겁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시장도 반등을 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된다? 시장도 안정화가 됐고 금리도 어느 정도 이렇게 어, 트럼프 트레이드가 조금 끝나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금리에 대한 영향도 반영이 됐기 때문에 다시 올라간다. 이쪽 구간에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타점을 잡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십일월 십구일 폭락하던 시장은 끝났다. 앞으로 반등이 크게 나온다기보다 하락을 멈추고 종목 장세가 나온다. 삼성전자가 지금 뭐 칠만 원 가고 팔만 원 가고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당장에는 보세요. 삼성전자를 포함해 대형주가 당장에 크게 오를 수 없기 때문이다. 엔비디아 실적은 내일 나오는데 분기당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성장하는 성장률이 유지되는 건 길어야 일, 이 분기 정도. 그래서 미증시 주, 어, 추세가 깨지려면 유동성 관련 문제가 터져야 해서 미증시 조정은 무시해야 된다. 한국 시장의 바닥이 나온 점, 그리고 한국 시장에 대한 바이오와 트럼프 트레이드에 맞는 종목 말고는 없는 점, 종목은 정해져 있다. 이번 주 확인후 매매 예정이고 어디 한다? 여기입니다. 여기 십일월 십팔일 바이오 조선 원전까지만 매매하겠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내용을 계속해서 와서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씩 눌러주시면 무료로 입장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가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리가켐바이오에서 하고 있는 어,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계약, 계약들 그게 다 깨졌나요? 아니죠. 계속 진행 중이죠. 알테오젠에서 진행하고 있는 에스씨 제형 관련된 내용들 다 깨졌나요? 아닙니다. 유한양행에서 통과시킨 에프디에이 다시 취소됐나요? 그것도 아니에요. 우린 뭘 봐야 돼요? 가격을 봐야 된다. 그렇죠? 근데 그 가격은 내려오는 가격이 아니라 추세를 유지하면서 등락은 있을 수 있어요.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 그래야 단기간에 시세를 낼 수 있고, 그렇죠? 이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제가 하나하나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와서 배우시면 되고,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되고요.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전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론적으로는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요, 리가켐바이오의 가격, 단기 보유 전략입니다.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전환을 시킬 것인지 그 내용이고요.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시키기 위해선 당연히 가격에 대한 부분 중요하겠죠. 이 두 가지 내용 제가 함께 준비를 해놨으니까, 그리고 한 십육 페이지 정도 됩니다. 근데 이걸 보셔야 돼요. 어떤 종목이든지 고가 돌파를 하면서 주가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든지 고가 돌파하는 그 구간 자체를 익히면 다른 종목에서도 충분히 대처가 가능합니다. 이 내용도 어, 받아가셔서 공부하시면 되고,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리가켐바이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었고 지금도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을 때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그리고 연말이나 연초에 어떤 종목을 해야 되는지 리가켐바이오와 함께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사 분기가 돼도 시장의 회복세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미증시는 계속해서 좋은데 한국 시장은 어려운 구간이 계속됩니다. 이 가운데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 분기 그리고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일 분기와 이 분기 그리고 일 분기부터 삼 분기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군들 다 제가 매매를 해왔었던 종목군들이고요. 최근까지도 매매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어, 가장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죠. 제가 매매하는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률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에이치엘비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삼십일 점 구 퍼센트의 수익 구간 일월 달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오월 달까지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고 마지막 매매는 유월 달에 끝냈습니다. 하한가 두 방을 피하고 다시 마지막에 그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월과 유월 달에 매매한 내용인데 매수 타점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매도를 네 번 잡은 결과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 구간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알테오젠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딱 쳐보면 제가 여기 이월과 삼월 달 그리고 오월과 유월 달 그리고 구월 달까지 매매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한번 더 준다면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일 분기까지 주도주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 내용을 모두 수렴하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내용만 갖춰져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나 혼자, 나 스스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주도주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팔월 오일날 시장 폭락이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불거지면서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그 시장 폭락 구간 안에서도 가장 강했었던 업종이 뭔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미래 가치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지금까지 실적이 조금 더 좋겠죠. 전 지금 당장의 실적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보진 않는데 이번에 준비해온 종목은 지난 삼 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수급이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건 뭐냐? 저점 매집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가? 외국인들의 미친 매집이 나오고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 종목이 뭐냐? 제가 이렇게 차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보셔야 돼요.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봉이 나오는가? 그리고 시장 폭락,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여기가 팔월 달입니다. 팔월 달에 똑같이 폭락이 나왔지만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게 회복 구간을 만들어냈죠. 제가 종목만 띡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대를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은 제가 모두 참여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냐? 구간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정확하게 바닥에 잡아서 이쪽에서 뭐 팔고 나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러면 이 내용이 일 분기와 이 분기는 에이치엘비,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는 알테오젠, 그리고 사 분기부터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그쵸? 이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와 함께 사 분기 주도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도주 내용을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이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허황되게 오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꾸준하게 내가 실현시켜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 종목 딱 받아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완벽하게 주도주 매매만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이 내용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와 함께 주도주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이나 그런 부분까지 함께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충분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